안녕하세요.
안전모 썼어?
네.
턱! 이거 끈. 저기. 됐어? 됐어?
됐어.
됐어? 꽉 조여?
네. 네.
어. 해봐.
둘, 셋.
천천히.
헨리는 지금까지 3년 정도 일하는, 또 성실하기도 하고 오래 일한 것만큼 또 일도 잘 하고 있어서 적응 잘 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.
아.
제가 이제 물류 쪽 담당을 하고 있다 보니까 물류 업무 진행했을 때 옆에서 서포트 해주고 그런 업무들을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. 편견보다는 걱정이 좀 많았어요. 같이 일을 할 수 있을까라는 걱정을 좀 많이 했었고 지금은 다들 좋아하세요. 그리고 일도 성실하게 또 잘해주고 있어서 회사에도 많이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.
팔레트 갖다 놔, 갖다 놔.
네.
저는 이제 큰아들도 발달장애가 있고요. 우리 아들이 학교 생활을 할 때 하는 과정에서 적응하는 과정이 굉장히 힘들었어요. 이 학교나 직장에서 잘 녹아들어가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. 발달장애인들을 대할 때 우리랑은 약간 다른 스타일의 사람이다, 틀린 사람이 아니다. 그리고 조금 더 따뜻한 시선으로만 봐준다고 해도 그분들과 같이 어울려 할 수 있는 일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
네.
알았지?
네.
어.
헨리, 처음 회사 출근했을 때 기억나요?
네. 네. 기억나죠?
어땠어요?
기분 좋았죠.
어떻게 좋았어요?
회사에 취직했으니까 기분이 좋았죠.
누가 많이 도와줬어요? 적응하는데?
형들하고 팀장님하고 반장님이 도와주셔서 적응할 수가 있었어요.
제일 보람 있었던 적 있어요?
첫 월급 받을 때
첫 월급 받아서 뭐 했어요?
어머니 드렸어요.
헨리는 회사 일 어떻게 만족해요? 어때요?
만족해요.
만족해요?
네.
저희가 그 발달장애인들이랑 같이 일해본 결과 그분들이 직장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역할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발굴을 하고 그분들을 맡긴다면은 이런 선한 영향력을 행사한다는 것 때문에 회사 브랜드가 좋아져서 회사가 이익을 볼 수 있는 부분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근데 그런 부분이 아직까지는 많이 없었던 것 같은데 저희가 한번 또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.
어디 가는 거예요, 지금?
저희가 7월 달에 신사옥으로 이전을 하는데 그 발달장애인들 일했던 그런 경험이 제일 헨리가 많기 때문에 헨리가 주축이 돼서 거기 오시는 분들과 같이 뭐 훈련도 하고 직장 생활도 하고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.
네. 음.
네.
이 앞에도 보이고 엄청 넓죠?
네. 네.
예.
네.
지금 전시장하고 크기는 어떤 것 같아요?
넓은 것 같아요.
여기가 더?
좀 조금 넓은 것 같아요.
지금보다 훨씬 더 많은 친구들하고 같이 일할 거예요.
네.
리더 역할을 좀 맡아야 될 것 같아요.
네.
잘 못하는 친구들 있으면 도와주기도 해야 되고, 잘 할 수 있겠죠?
네. 네. 잘 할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애들 오는 거 잘 가리키고 그리고 도와줄 거 도와주고 그런 거 잘해야겠다는 마음가짐이 있어요.